행복한 아침입니다. 2월 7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열왕기상 21장 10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요지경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욕심을 채우기 위해 거짓말을 해줄 불량배를 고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거짓말 때문에 무고한 사람이 죽게 될지라도 개의치 않고 돈을 벌기 위해 거짓말을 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의 판결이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데도 신중하게 판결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명령이기에 아무 생각 없이 죄 없는 사람을 돌로 쳐 죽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변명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죄인으로 몰려 죽임을 당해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중에 누가 가장 나쁜 사람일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요지경입니다. 정의롭지도 못하고 자신의 이익이 가장 우선인 세상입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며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처리하실까요?